오늘은요, 아파트 베란다에 빨래 건조대 있잖아요. 그거를 어, 이렇게 보시면 리모델링 하면서 완전히 베란다가 비어 있습니다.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빨래 건조대를 어떻게 쉽게 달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겠습니다. 천정 부착 건조대, 빨래 건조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 박스를 개봉을 하면 부속품이 이렇게 있어요. 이 줄이 매달려 있는 게 있고, 그 다음에 줄이 없는 그 건조대가 이렇게 있고, 이 두 개가 이렇게 부착이 됩니다. 그런데 줄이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보면 칼브럭하고 그 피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요거 요거뿐이에요. 이렇게 하나, 둘, 세 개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그 다음에 봉이 이렇게 있죠. 빨래 건조대 봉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게 어, 스텐으로 된 게 있고, 그 다음에 페인트 피복이 된 어, 철로 돼 가지고 백색으로 페인트된 그런 봉도 있습니다. 빨래 건조대 두 개가 이렇게 있는데요. 하나는 이렇게 줄이 매달려 있어요. 줄이 매달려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고. 이 작업을 할 때 필요한 공구는 뭐냐면 충전 드릴하고요. 그 다음에 충전 함마 드릴, 그리고 줄자하고 펜, 그 다음에 어, 망치, 이 정도만 있으면 돼요. 자, 그럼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어떻게 쉽게 빨래 건조대를 다는지 처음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거 하나를 들고 보시면 여기 있잖아요. 여기 기준점을 뭐 여기 있는 구멍에 잡으셔도 되고, 아니면 이 구멍에 잡으셔도 되고요. 양쪽에도 똑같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먼저 줄자로 체크를 해 두세요. 체크를. 저는 기준점을 여기는 한쪽은 이렇게 세로로 된 거, 또 한쪽은 이렇게 가로로 된 거. 그러면 조금 잘못 들어도 약간 거리 조절을 할 수 있거든요. 이렇게 좌우로. 그래서 하나는 이걸 기준점으로 삼고 하나는 이렇게 세로로 된 걸 기준점으로 삼겠습니다. 그래서 줄자를 가지고 여기를 재주세요. 여기 가로로 된 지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. 그러면 얼마가 나오냐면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나옵니다. 삼십오 센티미터. 이 삼십오 센티미터를 기준점으로 잡고 천장에 이제 삼십오 센티미터를 마킹을 해줍니다. 그런데 그 수평, 천장에 좌우 수평이 맞아야 되니까 그걸 기준점으로 어떻게 잡는지 먼저 좀 생각을 해야 되겠죠. 우선은 이 봉을 여기서부터 여기 정도 되는 그 사이에 위치시켜 달라 그러셔가지고요. 먼저 이 봉을 들어서 여기에 살짝 놔봅니다. 이렇게 봉의 길이를 재면요, 봉의 길이는 천구백오십 밀리미터가 나옵니다. 백구십오 센티미터가 나와요. 그러니까 양쪽을 삼십오 센티미터를 양쪽으로 삼십오 센티미터를 계산해서 나눠 먹는다고 생각하고 일 미터 육십 되는 지점에 이 건조대 양쪽을 설치한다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. 양쪽에서 삼백오십이 남으니까 십칠 센티미터 뛴다고 치면 대강 여기쯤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어, 여기서는 한 이쯤 나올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이쪽에, 이쪽 대는 이렇게, 이렇게 세워질 거고요. 그리고 이쪽 줄 있는 부분, 줄 있는 부분은 여기 들어가는 부분이니까 이쪽에서 그 줄을 당기고 또 놔주면서 조절하는 거니까 줄이 이쪽에 있는 겁니다. 여기가 이렇게 세워질 거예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위치시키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이 파란 봉이 빨래 건조대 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이 길이가 천구백오십 밀리미터가 나옵니다. 백구십오 센티미터. 그리고 빨래 건조대 왼쪽 오른쪽에 설치할 거를 천육백 밀리미터가 되게끔 위치시키세요. 그냥 양쪽을 똑같이 그 비워두는 길이를 똑같이 균등 분할 하신 다음에 여기 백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지점에 위치시키세요. 그런 다음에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이 점을 잡으셔야 돼요. 이 점. 이 점을 저는 이 벽에서 삼십 센티미터 그리고 이 벽에서 육십사 센티미터 떨어진 이 점을 잡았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위로 갖고 올라가시는 거예요. 근데 이거를 위에서부터 한 번에 할 수도 있는데, 어, 요 봉 위치를, 어, 위에서 잡고만 하다 보면은 머리도 아프고 어지럽고 또 정확한 사이즈를 맞추기가 힘듭니다. 그냥 한 번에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게 막 삐뚤어져요. 이게 이쪽, 이쪽에 그 수평하고 이쪽 수평이 맞지가 않아 가지고 삐뚤어져 가지고 좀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먼저 이 점을 잡아서 이 점에서 삼십오 센티미터 떨어진 지점에 마킹을 하고, 그리고 여기서부터 또 육십사 센티미터 떨어졌으니까 그런 식으로 계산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 점을 먼저 포인트를 두시면 됩니다. 그걸 그대로 위에서 또 이쪽 벽에서 삼십 센티미터, 이쪽 벽에서 육십사 센티미터 이 점을 잡고 또 여기서 삼십오 센티미터 떨어지니까 이 점을 잡고 또 여기서 여기까지 육십사 센티미터 계산을 해가지고 이 두 지점을 확보를 해두세요. 그런 다음에 이 점은 어떻게 잡으시냐면 똑같이 여기서부터 삼백이니까 삼십 센티미터 떨어졌고요. 또 여기 벽에서 여기까지 잡으세요. 아니면 이쪽 벽이 또 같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서 잡으셔도 되는데 이쪽은 벽이 또 달라질 수가 있어요. 그러면 한쪽 벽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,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. 그렇게 해서 똑같이 이 두 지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그냥 한 번에 계산을 해가지고 딱 올라가서 바로 하는 것보다 어, 오히려 정확한 지점에 마킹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네 점을 한마드릴로 가지고 이제 구멍을 내서 칼블럭을 박아주시면 됩니다. 그런데 하시다 보면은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가 있는데, 하다 보면 여기 그 천정에 전등이 매달려 있는 경우가 있어요. 빨래 건조대 이 양쪽 두 개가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러면 이 줄을 당겨서 이 건조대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, 이 줄이 여기 전등의 정 가운데 부분으로만 오지 않게끔 하시면 돼요. 나중에 보면은 여기 빨래 건조대 좌측하고 우측 부분을 설치를 해서 줄을 당기면 이 전등에 이 줄이 계속 걸리게끔 돼 있는 경우가 있어요. 그것만 피하시면 됩니다. 당겨주는 그 줄이 전등에 걸리지 않게끔만 요쪽 한쪽 편으로, 이쪽 편이나 이쪽 편으로 그렇게 위치를 시켜주신다, 그렇게 생각하신다 그러면 충분히 가능하겠습니다. 봉은 신경 안 쓰셔도 돼요. 봉은 이 등 밑에 위치하기 때문에 걸리진 않는데, 문제는 줄이 걸립니다. 줄. 줄이 전등에 걸리니까 그 줄이 정 가운데 걸리지 않게끔, 전등의 정 가운데 걸리지 않게끔, 그렇게 해서 줄이 당겨지고 놔지는 부분이 걸리지만 않게끔 해주시면은 충분히 이 천정에 전등이 있어도 빨래 건조대를 달 수가 있습니다. 요게 보기는 간단해 보여도 머리를 위로 향하게 하고 또 작업을 하려고 그러면 그냥 눈대중으로 아무리 정확히 한다 해도 여기를 찍고서 만약에 똑같이 했다고 치잖아요. 그러면 이 점이 이쪽으로 되는 경우도 있고 이쪽으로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. 생각보다 정확한 지점을 잡기가 어려워요. 그래서 밑에다 놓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, 아니면 위에서 한 번에 그냥 계산을 하셔도 됩니다. 그런데 이게 봉 위치나 이런 걸 또 하다 보면은 이게 한쪽으로 쏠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바닥에다 살짝 놓고 요 작업을 간단하게 수행한 다음에 그 다음에 위에서 작업을 하시면 더 수월할 것 같습니다. 이 원리대로 하시면 누구든지 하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천장에 칼블록 구멍을 뚫어주겠습니다. 칼블록을 그 박을 때 깊이를 어, 어떻게 체크하냐면, 어, 이 칼블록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들어가는 거잖아요. 그래서 조금만 더 들어가게 이 정도, 요 보면은 요 끝에서 한 오 밀리미터나 일 센티미터 정도 더 들어가게 이렇게 체크를 해 두세요. 이렇게 날에다가 테이프가 있으면 테이프로 하셔도 되고요. 뭐 간단하게 지금 그 표시를 하는 거니까.
구멍을 네 개를 뚫었어요. 이 와셔를 껴줄 때 이 피스를 풀러서 이 사이에 끼려고 그러지 말고 그냥 이렇게 껴주세요. 이렇게 이렇게 껴서 그냥 박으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그리고 이 줄이 있는 거 있잖아요. 줄이 있는 거를 들고 이 꺾인 부분이 안쪽으로 가게 이렇게 여기 이렇게 이 기역자 부분이 이렇게 되게 이렇게 되게 이쪽 줄 있는 부분을 이렇게 박아 주셔야 돼요. 이 돌리시면 안 됩니다. 이렇게 하셔야 돼요. 자, 손으로 그냥 꾹 껴주세요. 이렇게 일단 이렇게 손으로 먼저 꾹 끝까지 넣어주세요. 이렇게. 자, 그러면 이렇게 걸쳐 있는 상태에서 임팩 드릴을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. 근데 저는 그냥 드릴입니다. 그냥 임팩 드릴은 아니에요. 이거를 세게 세게 눌러주세요. 세게. 여기 어, 이 재질의 칼블럭은 이 헤드 부분을 잘못 돌리면 다다닥 하면서 헤드가 마모가 잘 돼요. 그래서 이 십자 부분을 꽉 끼고 위로 꽉 누른 상태에서 세게 조여주세요. 따다다닥 이 소리가 나면 안 좋아요. 그런데 잘 박혔습니다. 자, 한 번에 세게 눌러주셔야 돼요. 그리고 위로 힘껏. 아유, 안 되겠다. 이 드릴로 해서 다다닥 소리 나고 잘 안 들어갈 때는요, 그냥 수동 드라이버를 쓰시는 게 좋아요. 수동 드라이버로 세게 밀면서 돌려주세요. 그러면 안정적인데 조금 힘은 들어요. 됐습니다. 이제 이렇게 해야 나중에 풀릴 때도 나사선이 살아 있어 가지고 잘 풀려요. 이 나사선을 꼭 살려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이쪽도 똑같이 박아주세요. 자, 이렇게 세게 조여주시고, 그리고 여기도 세게. 됐습니다. 이제 이렇게 해서 빨래 건조대 두 개는 다 이렇게 설치를 했어요. 벽에 줄을 풀어주세요. 이 줄을 이렇게 풀면 줄이 이렇게 손잡이에 달려서 두 가닥이 쭉 올라가요. 이쪽도 두 가닥이 이렇게 있습니다. 두 가닥. 이것도 풀어주세요. 이렇게 두 가닥이 나오는데 한 가닥은 당겨서 이 구멍으로 넣어주시고요. 그래서 세 번 묶어주세요. 세 번. 자, 저는 세 번을 묶어줬습니다. 세 번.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넣어주세요. 그래야 좀 보기가 좀 좋아 보이기도 해요. 그러니까 하나는 그렇게 하고 하나는 쭉 당겨서 이 반대편에 있는 롤러에 껴주세요.
껴서 이 대 롤러에 끼신 다음에 바깥쪽으로 빼세요. 그래서 이거를 마찬가지로 여기에 껴주세요. 이렇게. 그래서 세 번을 묶어주세요. 세 번. 이렇게 세 번을 묶어줬어요. 이제 이 손잡이를 적당히 당겨주세요. 이렇게. 이 손잡이를 한번 묶어주세요. 그래서 이렇게 매듭을 져주신 상태에서 놓으시면 깔끔하게 마무리가 됩니다. 이렇게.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봉을 올려주시면 됩니다. 봉을 길이를 맞춰서 이 대에다가 딱 꼽아주시면 돼요. 딱 소리 날 때까지. 자, 다 됐습니다. 이제 다 설치한 상태에서 당겨 보겠습니다. 이걸 올려서 고정할 때는 먼저 줄을 그대로 당긴다. 그래서 이게 올라가잖아요. 그런 다음에 이걸 대각선으로 당긴 상태에서 대각선으로 이 상태에서 놓고 딱 놓으면 고정이 돼요. 그리고 내릴 때는 이렇게 대각선으로 당긴 상태에서 그대로 수직으로 놓고 놓으면 내려옵니다. 보시면 여기 상하 좌우 다 센터가 다 맞죠? 이렇게 기준을 삼으시면은 충분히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
Makes you wonder.